그래서 옛날에 저희가 중국에 출장 가고 이러면은 그 화장품은 감성이 들어가고 막 이런 품목들이라서 이 Made in China는 안 돼 막 이랬었거든요. 이건 절대 못 따라온다고 했었는데 따라왔죠. 과거처럼 막 엄청 좋아지기는 조금은 힘들지 않을까. 네.
오늘 주제는 바로 유통 화장품 편입니다. 자, 오늘 연구원님께서 이제 전문 분야인 유통 화장품 중에서 화장품 분야 조금 더 좀 깊게 얘기해 주시는 것 같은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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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장품 어떻게 만드는 것 같으세요?
네. 어떻게 만들지? <laughs> 일단은 제가 기억하고 있는 거는 그 뒤에 보면 항상 그 성분이 있잖아요.
네.
정제수?
정제수.
맞죠? 맞죠? 들어가죠.
네.
그게 되게 많이 들어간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아, 그쵸.
그 다음에 뭐 글리세린?
아, 네.
하여튼 뭐 이런 함량들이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뭐 공부하고 오신 것 같은데요?
아니, 이 정도는
그래요? 그 물과 글리세린과?
네.
네.
그런 것들을 혼합해서 뭐 만드는 거 아닌가요?
네, 맞아요. 그걸 섞는 거예요, 그냥.
네.
예. 그래서 물이 많이 들어가면 스킨이고 <laughs> 물이 적게 들어가면은 이제 그 저 뭐야 크림이 되는 거고, 예, 그거를 이제 계면 활성제랑 섞어서 막 믹서에 돌려가지고 나오는 게 향이 이제 해서 나오는 게 화장품이다.
뭐 되게 있어 보이는 것이 얘기하시고. 네. 네. 향?
기초가 향을 넣어야 돼요. 향을 넣어야죠. 예.
아.
근데 뭐 최근에 향이 안 들어간 것도 있어요. 향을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안 넣기도 하지만 어쨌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나오는 게 화장품이고요.
네네.
기초 화장품이고요. 그래서 이거 배합도 되게 중요해요. 이상하게 하면은 그냥 향기 나는 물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
<laughs> 그래서 네, 그런 게 나온다고 해서 저희가 화장품 회사들 이제 공장에 가면은 믹서기가 그냥 엄청나게 여러 개가 있다 보시면 돼요.
방향제네.
엄청 큰 뭐 1톤짜리 믹서기가 있고 거기에 물이랑 기름을 넣고 막 섞어가지고 나오는 게 이제 기초 화장품이다.
어. 네. 네. 네.
그래서 그게 꾸역꾸역 이제 나오면은 이런 용기들이 이렇게 움직이면서 담아지고 담아지고 해가지고 뚜껑 닫고 그다음 단상자 접고 이런 것들은 사람 손이 조금 필요하고요.
어. 네.
그 뒤에 포장 단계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해가지고 출고가 되는 과정입니다.
어.
색조 화장품도 다 다른데 뭐 예를 들어 마스카라 같은 경우는 이 엄청나게 큰 솥이 있어요. 그 솥에 이제 시꺼먼 그 꾸덕꾸덕한 그런 액체가 들어있고 이제 그거를 <laughs> 해가지고 담아서 나오는 거고, 립스틱은 좀 더 품이 많이 가는 게 색깔이 되게 많죠.
네. 네.
다양하잖아요.
엄청 많죠, 엄청 많죠.
예, 그렇다 보니까 립스틱은 컬러가 많기 때문에 각 그 색깔별로 이렇게 구멍 같은 게 있고 거기에 이렇게 짜여져가지고 이걸 실제로 보셔야 되는데 말로 설명하기가 좀 어렵네요.
네. 어.
하여간 이제 중요한 거는 공장에 가면은 그런 식으로 믹서가 있고 그다음에 레시피 통해서 나온다.
네. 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러한 거를 이제 브랜드 업체들이 있고 그다음에 다 잘 아시는 OEM, ODM 업체들이 있는데 이게 이제 어떤 차이냐라고 보시면 되냐면 브랜드 업체들이 자체 공장을 가지고 있는 경우도 있어요.
네. 네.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직접 생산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거를 외주를 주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 외주를 주는 이제 생산 법인들이 OEM이나 ODM인데요. 이 OEM과 ODM의 차이는 OEM은 레시피, 화장품 만든 레시피가 브랜드 업체한테 있어요. 그래서 이 레시피대로 만들어주세요. 그대로 만드는 거고요.
네.
ODM들은 레시피를 개발을 해요.
아, 공장이?
자체적으로. 그런 연구 인력들도 있고요. 그래서 오히려 브랜드 업체들한테 가서 제안을 합니다. 아, 이게 저희가 이번 새로 만든 이런 레시피인데요. 이렇게 하면 이런 상품들이 나오는데 이걸 이렇게 하셔가지고 마케팅해서 팔아보시면 잘 될 것 같습니다. 라고 제안을 할 수가 있는.
아, 공장이 만들고 브랜드를 다는 거군요.
그쵸. 예. 그런 식으로 이제 할 수 있는 기업들이 이제 ODM들이고, 그래서 아시는 우리나라 한국콜마나 코스맥스는 다 ODM 업체들이라 보시면 되고요. 그게 차이가 있어요. 예. 그냥 단순히 받아가지고 생산만 해주는, 제조만 해주는 회사는 OEM이고, 예, 그 차이가.
아, 그러면 ODM인 한국콜마 코스맥스가 있다면 OEM에는 어디가 있죠?
네. 사실 되게 작은 업체들밖에 없어가지고요. 예, 상장한 업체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 인천의 남동공단 가면 거의 뭐 OEM 회사들은 한 200개 넘게, 예, 수백 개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브랜드 업체들 같은 경우 되게 중요한 브랜드는 외주를 안 줘요. 자체 생산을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아모레퍼시픽의 설화수나 LG생건의 후 같은 브랜드들은 되게 중요한 브랜드고 그 회사의 이미지를 결정하는 브랜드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웬만해서 외주를 안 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 외에 이제 좀 짜잘한 브랜드 같은 경우는 외주를 주죠. 그래서 사실 아예 똑같은 레시피고 같은 내용물인데 브랜드 업체에 따라서 그냥 상품이 다르게 나가는 경우도 있겠죠. 네. 여기 보시면은 이거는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지? 여기에 보시면 화장품 책임 판매업자 클리오잖아요.
네. 네.
클리오의 이제 그 청귤 세럼인데 이거를 만드는 회사는 제조업자 코스맥스예요.
아, ODM, ODM.
그래서 이거는 코스맥스가 만들었어요. 예.
네.
예. 근데 그래서 이걸 진짜 만든 회사는 코스맥스인 거죠. 근데 마찬가지로 여기도 보시면은 제조원이 따로 있잖아요. 책임 판매업자는 아마 이거 들여오는 회사인 것 같고요.
네.
예. 그 다음에 제조한 데는 여기. 예, 이런 식으로 다르게 되어 있어요. 물론 이제 같은 회사일 수도 있어요. 브랜드 업체가 자체 공장 통해서 했다면 그럴 수도 있는데 보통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 차이가 있다.
네네네.
그래서 옛날에는 올리브영이나 H&B 스토어에서 잘 팔리는 상품들 보면은 누가 만들었는지 체크해서 이제 그런 것도 여쭤보고 했는데, 근데 요새는 뭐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그런 화장품 시장 내에서 사이클이 굉장히 빨라졌고요. 히트 상품들이 도는 turnover가 되게 빨라졌다 보니까 그거에 쫓아가기가 되게 힘들어졌어요. 과거 대비해서. 그러니까 쿠션처럼 엄청 메가 히트 상품들 같은 게 나오긴 나오지만은 치고 빠지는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과거 대비해서는 그런 거를 따라잡으면서 매매를 하기가 좀 쉽지는 않은 것 같다. 예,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관련 기업들로는 브랜드 업체는 잘 아시는 아모레퍼시픽, LG생활건강, 예, 그리고 클리오도 있고요.
아무래도.
그리고 ODM들은 이제 대표적으로 코스맥스, 한국콜마 있고, 뭐 그 외의 브랜드, 그 외의 회사들은 좀 작아서 저기 뭐야, 신세계 인터내셔널 같은 경우 원래는 이제 의류 회사였는데 이제 여기 화장품을 시작을 하면서 비디비치랑 연작을 하면서 이거는 증권사마다 다르긴 한데 의류 보시는 분들이 그냥 그쪽 보시는 경우도 있고요. 화장품 하는 분들이 신세계 인터 커버하는 경우도 있고, 근데 저는 신세계 인터 커버 안 하고요. 네, 저희는 의류하는 친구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기업들이 있고, 짜잘하게 들어가시면 이런 에어쿠션에 퍼프 만드는 회사들도 있고요. 네, 뭐 연우처럼 펌프 만드는 회사도 있고요. 네, 용기 만드는 회사들, 그리고 그런 것들도 되게 다양하게 좀 짜잘하게는 있어요. 근데 작고 그리고 또 전방 산업이 안 좋으면 다 같이 안 좋아지다 보니까 그런 것들은 보통 대형주들이 움직이면 같이 좀 따라가는 경향이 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돼요. 화장품의 그 업종의 좀 히스토리를 굵직하게 보시면은 일단은 98년도에 뭐 우리나라도 그랬지만은, 그러니까 우리나라 유통업체도 그랬지만은 산업 재편이 일어나기 시작했고요. 이때 이제 좀 자금력이 부족한 그런 업체들은 도산이 되거나 아니면 흡수가 되거나 이러면서 브랜드 업체였지만 OEM 회사로 그냥 전락해버린 공장이 있으니까 예, 그런 경우들이 좀 있어가지고요. 그때 이제 좀 대형 브랜드 위주의 시장이 재편됐던 게 이때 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이제 큰 회사들의 시장 점유율이 거의 80% 정도까지 올라왔었고요. 그리고 이제 그런 OEM들이 생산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되다 보니까 2003년도, 2004년도 때 이제 one brand shop이 등장을 했죠. 그래서 공장이 없어도 화장품 브랜드 런칭할 수 있었던 그런 시기가 이때였었고, 이제 미샤가 3,300원짜리 화장품을 내놓으면서 과거에는 화장품이 경기 민감한 산업이었거든요. 고가, 중고가가 많았고, 근데 one brand shop이 이제 가격을 확 낮추면서 그것 때문에 경기랑 상관없이 좀 더 가격을 좀 중저가 쪽으로 포트폴리오를 확산할 수 있었던 그런 시기가 요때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사실 그 뒤에 조금 저희가 화장품 회사들 탐방을 가보면 예를 들어 뭐 2013년도, 12년도에 가보면은 그동안에 가장 비중이 컸던 게 의외로 방판이었거든요. 마진도 되게 좋고, 예, 방문 판매.
방문 판매.
마진도 굉장히 좋고, 그러다 보니까 방판도 방판 원수가 좀 쪼그라들고 있었고, 난 백화점도 사실 화장품이 성장률이 그렇게 높지 못했고, 대형마트도 지금 주력을 하고 있는 분야가 그쪽이 아니고, 그렇다 보니까 one brand shop들의 뒷단에 있는 이런 ODM들이 굉장히 좋아졌었던 게 이제 2000년도 중반이었는데, 2014년도, 15년도 이제 이때부터 중국인들이 여행을 하기 시작했어요. 예, 중국인들이 그때 당시에 여권 보급률이 뭐 거의 20% 언더였었고요.
네.
그렇다 보니까 이제 여행을 하기 시작하면서 그분들의 쇼핑을 하기 시작했는데 그게 또 한류랑 맞물려가지고 면세점에서 많이들 구매를 하셨고, 근데 구매를 했는데 이걸 다들 너무 좋아하니까 또 대량으로 떼가지고 내가 판매도 하기도 시작하고.
네. 오시면 캐리어에 진짜 한 상자 다 담아가시더라고요.
누구 중국인 지인이 오셨나 봐요?
아니요, 여행 나갈 때 보면 공항에서 보잖아요.
그냥 아, 그쵸, 그쵸, 그쵸.
정말 한 캐리어 한 캐리어 따로 들고 오더라고.
네, 그쵸. 예, 그게 돈이 되니까.
네.
예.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굉장히 좋았죠. 2015년도 이때 너무 좋았고, 그때는 정말로 뭐 중국에 뭐 1년에 출장을 정말 여러 번 가서 시장조사도 하고, 그다음에 여러 행사도 많았고, 화장품 뭐 실적도 너무 좋았고, 예.
네. 네.
그랬던 때였는데 갑자기 사드가 발발을 했죠. 그러면서 이제 한한령 제재가 들어가기 시작을 했고, 그래서 그때 당시에 정말로 중국 사람들이 사드 때문에 한국 화장품이 싫은가, 한국이 싫은가, 이런 거를 제가 너무 물어보고 싶어가지고 그 중국의 아프리카 TV 같은 라이브 방송하는 그런 앱이 있었어요.
네. 네.
메이파이라고 있었는데 이제 그때 알았죠. 아, 중국에서 live commerce 되겠구나.
아, 그때 몇 년도인데요?
그때 <laughs> 2016년도 그때 했었어야죠.
그때 했어야죠.
예. 그러니까요. 그때 다 관두고 그냥 그거 했었어야 됐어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왜냐하면 그때 제가 아무 내용이 없었는데 1,000명이 들어왔어요.
그때 했으면 지금 왕홍이 됐을 텐데.
예. 그쵸. 좀 안타까워요.
왕홍. 왕홍이 중국의 인플루언서를 그 정확한 표현이 뭐였죠?
그게 이제 왕루 공을 아닌데, <laughs> 왕루가 그물 망자예요.
오. 네.
그래서 인터넷을 뜻하는 게 이제 저희가 넷이라고 부르잖아요. 인터넷이니까 이제 왕루가 인터넷이고, 홍런이 홍이 이제 붉은 홍자, 핫한 거. 런은 사람인. 그래서 이제 인터넷상에서 핫한 사람을 뜻하는 게 이제 왕홍입니다. 어쨌든 제가 그때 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게 안 돼서 지금 1만 달이 유튜브 하고 있죠. 네.
구독자 13,000명.
<laughs>
오린아 연구원님 유튜브 채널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오리나를 검색하셔서 오린아 유통기한으로 들어오셔서 네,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그 이후로 사실 몇 년, 몇 개월 지나면 괜찮아지겠지, 한한령 뭐 나아지겠지라고 했는데 못했죠.
그쵸, 그쵸.
회복을 못했어요. 그 사이에 정말 많은 일들이 일어났는데 중국 정부가 굉장히 자국 브랜드를 키우고 싶어 했어요. 왜냐면 이 보따리상들이 정식 무역이 아니니까 세금도 안 내지. 그렇다고 중국 내수를 부양시키는 것도 사실 아니지. 왜냐면 사온 거 그냥 이제 파는 거니까. 그리고 또 자국 브랜드들이 커지는, 자국 기업들이 커지는 거에 도움이 하등 안 되니까 굉장히 자국 면세 사업이라든지 뭐 화장품 브랜드를 키우고 싶어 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OEM, ODM들을 타고서 브랜드들이 나오기 시작을 한 거죠.
네.
그래서 옛날에 저희가 중국에 출장 가고 이러면은 그 화장품은 감성이 들어가고 막 이런 품목들이라서 이 made in China는 안 돼 막 이랬었거든요. 아, 이건 절대 못 따라온다고 했었는데 따라왔죠.
네.
네, 따라와서 그거에 대해서 쓴 레포트가 이제 요거, 네, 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중국의 그 현지 시장이, 그러니까 지금 코로나 때문에 면세점에 못 오고 있다 보니까 저희가 바라봐야 될 곳은 중국 현지 매출이에요, 결국에 우리나라 업체들 같은 경우에. 근데 그 시장이 지금 어떻게 되어 있냐면 양분화되어 있거든요. 일단은 럭셔리 쪽, 네, 이건 똑같고, 그 다음에 또 niche 브랜드. 그래서 여러분들 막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 보시면 그냥 인터넷 기반으로 한 브랜드들인데 막 유행 따라가는 것들이 있어요. 조그만 것들. 이제 그런 것들로 양분이 되어 있다 보니까 중간에 낀 애매한 브랜드, 중저가 이런 브랜드들은 안 돼요. 네. 근데 이제 아모레퍼시픽 같은 경우 중국 현지 매출에서 이니스프리 매출 비중이 좀 높거든요. 근데 이니스프리가 약간은 그런 브랜드예요. 왜냐면 우리나라에서는 싸지만 중국에서는 조금 더 비싸게 팔리고 있기 때문에 이게 또 진출한 지 거의 10년 가까이 됐거든요. 그랬더니 브랜드 좀 노후화된 상황이고 럭셔리도 아니고 그렇다고 싸고 핫한 브랜드도 아니다 보니까 약간은 좀 애매하게 됐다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근데 반면에 LG생활건강 같은 경우는 중국 현지 매출에서 후가 차지하는 비중, 럭셔리 브랜드 차지하는 비중이 거의 8, 90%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게 실적에 좀 차별화로 작용을 하고 있고, 다만 지난해 4분기 같은 경우에는 설화수가 이제 매출 비중이 1등으로 올라왔어요. 그렇다 보니까 럭셔리 쪽으로 좀 방향을 트는 거에 시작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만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11월 11일에 좀 특이한 그런 쇼핑 행사가 있었기 때문에 과연 이게 그 효과인지 아니면 정말로 정말 좋아지는 건지는 확인을 하고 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중국 브랜드들도 요 시장에 맞추기 위해서 럭셔리 쪽은 made in China 럭셔리를 많이 지금 내놓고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보통 저희가 그 에센스에서 가장 좀 좋다라고 컨센이 형성되어 있는 그 제품이 에스티로더의 갈색병인데 이게 이제 30ml에 590위안인데요.
네.
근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게 중국 현지 이 상하이자와라는 로컬 회사의 브랜드예요. herbalist 브랜드인데 이게 똑같은 용량인데 680위안이에요. 그러니까 에스티로더도 훨씬 더 비싼 그런 에센스를 내놓고 있고요. 립스틱도 마찬가지인데 디올 립스틱이 뭐 거의 320위안인데 이것도 거의 300위안에 가까운 수준으로 지금 내놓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럭셔리 쪽으로 방향을 잡은 회사들도 있고요. 그다음 그게 아니면은 아예 niche 브랜드로 좀 핫한 그런 온라인 기반으로 한 브랜드, 대표적으로 퍼펙트 다이어리 같은 브랜드들이 2017년도에 런칭했는데 뭐 매출은 금방 뭐 조 단위를 찍었고요. 이런 식으로 되고 있다 보니까 시장 상황이 과거랑은 좀 바뀌었다. 옛날에는 그냥 K-뷰티 막 전지현이 하면 너무 예뻐, 막 쿠션 너무 좋아 이렇게 해서 샀던 것들이 이제는 중국 업체들도 많이 따라잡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중국 소비자들도 굉장히 세련돼졌어요, 과거 대비해서. 그래서 외산 브랜드 되게 선호하고요. 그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또 이제 글로벌 브랜드들도 사실 중국이 가장 핫한 지역이다 보니까 다들 거기 공격을 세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브랜드들이랑 같이 또 경쟁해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약간 다 같이 누렸던 과거랑은 달리 지금은 상황이 좀 바뀌었다. 예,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뭐 만드는 value chain부터 그 다음에 업계가 흘러온 그런 상황, 그 다음에 최근에 업데이트까지 다 해드린 것 같아요.
말씀 들어보니까 어쨌든 K-뷰티, 한국의 화장품에 굉장히 중요한 거는 중국인 것 같은데.
되게 중요하죠.
네.
예, 사실 그 다음 스텝으로 보는 그 국가들이 동남아긴 한데요.
네.
근데 아직까지 비중이 좀 너무 작아요. 예, 그래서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어찌됐든 뭐 단기적으로 봤을 때 중국이 가장 중요합니다. 예.
코로나가 이제 회복돼서 사람들이 화장품을 더 많이 사고 이제 뭐 면세점 쇼핑이 생긴다 하더라도 어쨌든 지금 중국에서도 화장품 브랜드를 키우고 있고 럭셔리 등 생기고 있으니까 이게 코로나가 풀려서 왔다 갔다 한다 하더라도 옛날에 그런 영광 다시 누리기는 힘든 것 같네요.
그쵸. 네. 영화를 누리기는 네, 예, 힘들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예전에는 이제 이런 예를 들어 코스맥스나 한국콜마 같은 그런 ODM, OEM들한테 가서 주문을 저희가 주려면 아, 제가 화장품 브랜드 런칭하고 싶은데 뭐 얼마나 해야 돼요? 라고 하면 한 3,000개 정도를 불렀거든요. 미니멈으로 주문해야 되는 수량을. 그러니까 저 같은 개인들이 하기에 되게 부담스러운 수준이었는데, 근데 그게 작년 같은 경우 1,000개까지 떨어졌고요. 올해 이제 초에 얘기 들어보니까 500개 정도로 떨어졌어요.
그만큼 힘들다는 뜻인 거겠죠?
그렇죠. 그만큼 진입하기가 쉬워졌어요. 브랜드를 만들기가 쉬워졌어요. 그러니까 아모레퍼시픽이 뭐 굉장히 좋은 회사고 좋은 제품들 많이 나오긴 하지만 저도 사실 그런 훌륭한 ODM들 통해서 500개 수량 일단은 미니멈으로 주문 넣어서 인스타그램으로 마케팅 엄청 잘해가지고 판매해서 대박이 나면은 저도 그런 브랜드 런칭할 수가 있는 거다 보니까 그런 치고 빠지는 짜잘한 브랜드들이 너무 많아졌어요.
네.
과거 대비해서. 그래서 그게 과거랑 좀 다른 차이이고, 그렇기 때문에 과거의 영화를 누리기에는 이것도 중국도 마찬가지다 보니까 쉽진 않다. 그리고 특히나 면세점에서는 지금 외산 브랜드 사가는 게 훨씬 비중이 높아요. 예, 국내보다는. 그렇다 보니 중국도 소득 수준이 올라가면서 좀 눈높이도 높아졌고, 예, 그렇다 보니까 K-뷰티라고 다 좋아하는 시절은 좀 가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따지면 그러면 화장품 섹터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제 좀 투자를 안 해야 될 섹터처럼 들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그쵸. 근데 이게 사실 화장품도 그동안에 13년도, 14년도 전까지는 안 좋았다가 또 이런 붐이 있었고 이런 게 있다 보니까 사실 섹터들이 다 로테이션이 있어요.
네.
그래서 안 좋다고 계속 안 좋다고 <laughs> 보기는 어렵고, 유통도 사실은 그동안에 별로 안 좋았다가 지금 최근에 좋아진 거고 뭐 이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지속적으로 follow-up 하실 필요는 있습니다.
네. 네.
근데 다만 올해나 뭐 지금 시장 상황을 놓고 봤을 때는 과거 대비는 좀 과거처럼 막 엄청 좋아지기는 조금은 힘들지 않을까.
네.
예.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 한 가지 궁금한 게 아모레퍼시픽은 사실 그 주가가 굉장히 좀 몇 년 동안 좀 지지부진했잖아요.
네.
근데 LG생활건강은 계속 제가 알기로 우상향했던 것 같은데 어쨌든 둘 다 화장품을 크게 다루는 기업 중일 텐데 둘은 왜 이렇게 좀 향보가 달라진 거예요?
네네네네. 네네네. 그게 앞서 말씀드린 그 포트폴리오의 차이다. 그게 가장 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예, 왜냐하면 지금 뭐 최근에 몇 년을 말씀을 하시는 거면 일단은 면세점이 지금 중국인들이 한한령 때문에 안 왔고 코로나 때문에 안 왔기 때문에 면세는 다 같이 안 좋은 게 맞아요.
네. 음. 네.
예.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두 가지 축 중에 면세 안 되고 다 똑같고 그럼 나머지 하나가 중국 현지 매출인데 이거를 갖다 구성하는 걸 봤을 때 LG생건은 전체 중국 현지 매출에서 8, 90%가 럭셔리 브랜드이기 때문에 성장이 나왔어요.
네. 음.
근데 아모레퍼시픽은 중국 현지 매출 중에서 설화수가 제일 클 것 같지만 그동안에 이니스프리가 제일 컸거든요.
네.
그러니까는 뭐 지난해 같은 경우는 뭐 코로나가 있긴 했지만 예, 매출이 역신장을 했었고, 그리고 4분기 때 설화수가 올라가긴 했지만 좀 지켜봐야 되는 거고, 그렇다 보니까 그게 이제 실적의 좀 차이점이었다.
네. 네. 네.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한 가지 궁금한 게 이게 화장품 섹터를 담당하신 전문가 분이니까 좀 여쭤보고 싶은 건데 저도 화장품을 당연히 뭐 조금은 바를 거잖아요.
네. 여기, 네.
여기 좀 바른 것들이 있잖아요.
네.
화장품을 바르면 정말 피부가 좀 좋아지긴 하나요? <laughs> 저도 옛날부터 궁금했던 게 바르나 안 바르나 큰 차이가 없다라는 느낌도 받을 때가 있고, 두 번째는 제가 옛날에 메이크업 아티스트, 이제 화장품에 대해서 이제 주로 사용하신 분들이잖아요.
아, 네네.
그분들 인터뷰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냥 피부의 8, 90%는 사실상 타고나는 거다. <laughs> 근데 사실 그 말이 좀 맞는 것 같거든요. 예를 들면 제 아는 분 중에서 담배도 피고 술도 많이 마시는 분이 피부는 너무 좋아. 근데 그런 거 전혀 하지 않고 건강한 삶을 살고 화장품도 뭐 제때제때 바르고 저녁에 잘 때 다 깨끗하게 하는데 안 좋으신 분은 계속 안 좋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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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너무 슬픈 얘기 아니에요?
이게 너무 슬픈데 과연 이게 화장품 뭐 어떻게 보시는지, 또 여성분이시고 또 화장품 섹터 전문가시니까.
아, 아, 아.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선크림은 진짜로, 예, <laughs> 효능이 있는 것 같고, 예, 사실 그 외의 건 저도 사실 잘 모르겠어요.
아, 선크림.
왜냐면 저도 뭐 크림 같은 거를 옛날에는 뭐 30만 원 하는 그런 비싼 것도 쓰다가 또 뭐 2만 원대 하는 그런 것도 써봤다가 하는데 별 차이 없어요.
네네. 그쵸.
근데 선크림은 정말 중요해요. 네, 선크림은 정말 중요하다.
선크림.
그리고 선크림은 정말 우리나라가 잘 만들어요.
아, 그래요.
진짜 코스맥스 콜마 정말 잘 만듭니다. 네, 그래서 우리나라 거 쓰세요.
좋습니다. 우리나라 거.
<laughs> 네.
선크림은 우리나라 걸로.
네, 정말 좋습니다.
어쨌든 연구원님은 주식 투자 관련해서 매일 공부하는 게 직업이신 분이잖아요.
네네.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뭐 공부는 이렇게 해야 된다, 아니면 이런 거는 좀 아쉽다, 이런 거 하실 얘기가 있다면.
아, 아, 공부를 진짜 많이 하셔야 돼요. 네, 많이 하셔야 되고, 그리고 그게 바탕이 되어야지 매매할 때 실수를 안 할 수가 있고요.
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아쉬운 거는 너무 막 종목을 찝어주고 이런 예, 그런 게 과연 일단은 옳은가에 대해서도 약간은 의구심이 있고, 그리고 그렇게 해서 돈을 벌었다.
리딩 같은
이게 투자일까 과연?
투자라고 보기 좀 힘들 수 있죠.
약간 예, 그런 것들이 조금 아쉽다. 예.
자, 그럼 마지막 시청자분들한테 혹시 하시고 싶은 얘기가 있다면?
아, 네. 이번에 코로나19 때문에 굉장히 많은 것들이 바뀌었고, 그리고 또 바뀌어 나갈 예정이고요. 특히나 이제 유통업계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은 일들이 올해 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품도 지금 중국 업체들을 follow-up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제가 또 그런 거에 관심이 많아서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또 개인적으로 궁금하신 것들 있으시면 제 채널에 오셔가지고 보셔도 좋고, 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저한테 뭐 DM을 주시거나 <laughs> 하시면 제가 반영해서 또 좋은 채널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만들어 볼 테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 오늘 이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만남의 손님은 이베스트 투자증권의 오린아 연구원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김 작가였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